안녕하십니까. 경상국립대 홍보대사 아나운서 김시연입니다. 2022학년도 신입생 정시 모집을 12월 30일부터 시작합니다. 대학에서 제공하는 최고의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개척하고자 하는 수험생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경남의 국가거점 국립대학 경상국립대학교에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주간 GNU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통합대학으로 새롭게 출범한 경상국립대학교가 학생들의 교육 환경을 크게 개선합니다. 경상국립대는 2022년 정부 예산에서 가좌 캠퍼스의 교양학관 리모델링 설계비 7억 2,800만 원과 경영인문사회복합강의동 신축 설계비 6억 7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한 개 대학에 두 개의 신축 건물 사업비를 확보한 대학은 경상국립대학교와 전남대 두 곳뿐입니다. 교양학관 리모델링 사업은 2025년까지 8,087제곱미터 규모의 124억 원을 투입하는 사업이고, 복합강의동 신축 사업은 2025년까지 6,000제곱미터에 151억 3,700만 원을 투입하는 사업입니다. 경상국립대가 2022학년도 신입생들의 장학금 혜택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GNU 리더스 장학생에 선발되면 4년 등록금 전액과 매학기 생활보조금 400만 원을 지급합니다. 단과대학 수석 학생에게는 4년 등록금 전액과 2학년까지 학업장려금 200만 원을 지급합니다. 상위 10% 이내의 학생에게는 첫 학기에 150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학과별 상위 10%의 학생에게는 첫 학기 생활관 지원 시 우선 선발과 생활관비 최대 67만 원을 지원하며 해외 연수 기회 제공 및 비용 지원의 혜택도 제공합니다. 경상국립대학교와 한국재료연구원은 학연 공동협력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상호 발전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양 기관은 상호 기술력 강화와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다양한 협력 사업을 추진해 동반 성장하기 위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입은 한복을 디자인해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 김리을 씨가 진주 한복문화주간 MZ 패션쇼 행사비 전액을 경상국립대에 기탁했습니다. 리을 대표 김리을 씨는 경상국립대 의류학과에서 특강을 하면서 의류학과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 인연으로 진주시에서 주관한 한복문화주간 MZ 패션쇼로 받은 행사비 전액을 경상국립대 대학발전기금으로 기탁했습니다. 지식재산 전문인력 양성사업단은 진주 지식재산도시 발전 방안이라는 주제로 전문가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진주 지식재산도시 발전 방향에 대해 산관학연과 언론이 진주시의 지식재산 정책 이행 상황을 점검하고 앞으로 필요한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3D 프린팅 경남센터는 3D 프린팅 경남센터 사업 성과 보고회 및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3D 프린팅 경남센터는 맞춤형 제작 및 기술을 기업에 지원함으로써 부품 개발을 가능하게 해 사업화 성과 및 비용, 시간 절감 등의 효과를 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공동으로 항공기 부품 개발 진행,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 초소형 위성 부품 개발 등 항공우주산업 및 국내 3D 프린팅 산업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대학원 기술경영학과는 기술경영학과 MOT 성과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기술경영학과의 산학 프로젝트는 특정 기업의 진단에서부터 문제 해결까지 전 과정을 학생 주도로 진행하는 교육과정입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우수과제 시상식도 개최했습니다. 인문대학 영어영문학과 한지희 교수가 2018년 독일에서 작고한 허수경 시인의 5번째 시집 빌어먹을 차가운 심장의 시 영역을 담은 글로벌 블루스를 출간했습니다. 국어문화원과 한국토지주택공사 건설기술본부가 공동으로 LH 바른 건설 언어 길잡이를 발간했습니다. 이 책은 LH 바른 건설 용어 길잡이 발간 학술 연구 용역의 결과물로서 김민국 국어문화원장을 비롯해 강민정, 강현주, 박성희, 박시은 국어문화원 연구원이 집필했습니다. 코로나19는 끝나지 않고 강화된 방역수칙이 시작됐지만 기말 시험은 끝나고 동계방학이 시작됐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끝나는 날까지 감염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